안녕하세요. 오늘은 속초 앤카페와 5만원어치 굿즈 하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앤커피스토리고요. 10시 반 오픈, 밤 11시 반 마감입니다. 전국에서 앤 굿즈가 가장 많은 곳이 아닐까 싶어요. 카페 앞에 포토존이 많아서 사진 찍고 가기에도 좋습니다. 넷플릭스에 빨간머리앤 시즌3 나왔으니까 봐주세요. 이곳은 카페 전체가 앤 그림과 굿즈로 가득 차 있습니다. 1층 한켠에 전시된 앤 굿즈는 구매 가능합니다. 대원미디어 제품도 있지만 사장님이 직접 공수해온 제품도 꽤 있어요. 돌돌 파우치는 21,000원입니다. 앤 감성 충만한 예쁘고 쓸데없는 물건들이 많아요. 요 앤 보틀은 6,800원이네요. 하우스박스 메모지는 11,000원, 컵받침은 10,000원입니다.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요 무빙 스티커는 3,600원입니다. 데코 스티커는 3,000원이고요. 수채화 느낌의 그림들이 취향 저격입니다. 사각 마그넷은 6,000원이었어요. 원작 그림체라 너무 좋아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경 닦기는 3,000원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묶음으로 6,000원이었고요. 아이스컵은 큰 게 15,000원, 작은 게 11,000원이었습니다. 프린팅 액자는 13,000원이네요. 먼슬리 위클리가 들어있는 다이어리는 12,000원입니다. 요 스티커는 2,000원이에요. 요 스티커북은 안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4,500원이었습니다. 핸드메이드 모자는 40,000원이었어요. 세상에 하나뿐인 모자입니다. 굿즈 구경 한참 하고 나서야 카페 메뉴를 구경했어요. 주문하는 곳에도 이렇게 깨알같이 볼 것이 많습니다. 하나하나 직접 그린 머그컵들이에요. 세월이 느껴지는 소장품들입니다. 전시 제품이 너무 많아서 쉽사리 자리에 앉을 수가 없어요. 주문하고 자리에 앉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에도 그림이 붙어 있어서 천천히 그림 구경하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곳곳에 학생들이 그린 듯한 앤 그림이 가득 걸려 있어요. 2층은 판매 제품은 별로 없고 전시 공간과 포토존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여기는 전시용품들이네요. 천장과 벽에도 한가득 앤 굿즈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음료를 주문하면 엽서 한 장까지 주시고 앤 쟁반에 담아주세요. 컵도 직접 만드셔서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입니다. 2층도 그림 전시와 애니메이션 영상까지 틀어져 있어서 자리에 쉽사리 앉을 수가 없어요. 이 카페에 앉아서 빨간머리앤 감상하면 너무 완벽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구매한 굿즈들을 보여드릴게요. 절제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5만원을 썼네요. 사각 마그넷은 6,000원짜리입니다. 창밖에 꽃이 예뻐서 구매했어요. 앤과 다이애나의 사이좋은 모습이 귀여워서 두 개를 샀습니다. 하우스 박스 메모지는 11,000원입니다. 메모지 쓸 일 없지만 집 모양의 메모 박스가 너무 천재적이라 구매했어요. 지붕을 열면 앤 메모지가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그림체라 더 좋아요. 특히 꽃들이 너무 예쁩니다. 메모지 그림도 두 가지인데요. 예쁜 말만 써야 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돌돌 파우치는 21,000원입니다. 이렇게 돌돌 풀어주면 수납 공간이 나타나요. 간간이 그려져 있는 요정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안경 닦기는 한 장에 3,000원입니다. 안경 닦기 그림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앤의 꽃과 같은 명대사가 써있는 엽서입니다. 오늘은 속초 앤카페와 5만원어치 굿즈를 보여드렸습니다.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